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macallan folio 팔 번입니다. 어, 이거 박스부터 가져와 가지고 열어보려고 준비를 했는데요. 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막 요즘 막 이런 거 하던데 막 이렇게 막 손으로 쳐가지고 맥켈란 뭐 이런 거 있잖아. 그 벤틀리 그거 봤어? 어, 어, 아, 신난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어떡하냐. 여기서부터 안 열리냐. 운동 좀 해야지. 아, 신난다. 근데 이거를 나는 사진을 봤을 때 패키징이 너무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색깔이 좀 약간 마음을 흔드는 색이 아니었어가지고. Lift up, pull tab. 아, 아. 얘네는 뭐 무슨 술을 스타일로 만드는 거야 진짜. <laughs> 진짜 잘 좀. 어? 아이씨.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열어봐줘.
어, 열어줄까? 어. 이렇게 생겼네요. 어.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어, macallan 진짜 패키징이 참 요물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전에 패키징이 이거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하얗게 돼가지고 예쁘게 되어 있었는데 이게 환경 때문에 이렇게 바뀌었는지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희가 오 번, 육 번, 칠 번을 그 당시에 버티컬로 먹었었는데요. 오늘 이제 팔 번 어떤지 궁금해서 준비를 했어요. 총 이십사 번까지 나올 예정이고 이건 이제 팔 번이니까 얼추 삼분의 일 정도 왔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어, 이번 팔 번 같은 경우에는 그 팔십 년대 맥켈란에서 나왔던 광고를 이제 형상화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 folio가 기본적으로 archiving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제품이다 보니까 이제 증류소의 어떤 역사나 헤리티지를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 뭐 맛 자체가 조금 떨어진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향이 좀 떨어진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도 그 당시에 오 번, 육 번, 칠 번 먹고 솔직히 조금 실망을 했던 부분도 있는데, 나중에 이렇게 맥켈란을 쭉 먹었을 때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걸 먹었으니까 옛날 보틀이 좀 더 이해가 잘 되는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분명히 archiving의 의미를 가진 보틀을 먹는 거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번에 팔 번 같은 경우에는 팔십 년대 맥켈란 광고와 관련한 archiving이에요. 그래서 팔십 년대 맥켈란들이 이제 향을 가지고 광고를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뭐 Colossus of Nose, 뭐 Colossus Nose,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이거 너무 예쁘다. 어, 이런 식으로 안에 책자가 있어가지고 또 이런 거 읽으면서 술 먹으면은 또 이렇게 술꾼 형님들 다 아시잖아요. 이렇게 이거 보면서 먹으면 술이 또 세 배 맛있고 막 그런 기분이 있거든요. 뭐 영어라서 뭐 독해가 안 되면 이제 그거는 그냥 맛있게 먹으면 되는 거니까. 어. 색깔 너무 예쁩니다. 어.
어? 질문 있습니다.
어?
이 팔 번을 오늘 먹는 이유가 있다고 들었는데 포인트가 뭐예요?
팔 번 먹는 포인트요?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의 연장선에서 먹는 게 있고.
아니요, cask가 다르다고 들었는데.
아, 팔 번은 맞다. 팔 번 같은 경우에는 First Fill European Sherry Oak입니다. 얘네 퍼필 European 진짜 잘 안 주는 느낌은 있는데, 음, 예전에 먹었던 오 번, 육 번, 칠 번은 그런 cask를 <laughs> 쓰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미 때깔도 너무 예쁘고 좋아하는 스펙이어가지고 기대가 되네요. 늘 술 먹을 때 스펙 얘기하고 먹는 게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맥켈란이잖아. 다들 궁금하시죠?
잠깐, 잠, 잠깐만, 구독자 선생님들부터.
<laughs> 음? 아, 저희 늘 영상 보시는 선생님들 되게 궁금하실 것 같아가지고 모든 분들과 나눌 수는 없겠지만, 어, 저희가 나중에 이벤트 할 때 활용을 좀 하도록 할게요. 음.
어, 여기 보고 한 번만 bottle하고 vial 보여주세요.
음. <laughs>
감사합니다.
술이나 먹자.
좀만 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이게 형 거지. 어.
됐어, 됐어.
어, 그래? 이거 오늘 한 잔으로 안 끝날 것 같은데?
야! 야! 야!
좀 더 따라줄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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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닫아봐. 일단 닫고 빨리 맡아봐.
<laughs> 아, 그래?
지금 큰일 났어. 어, 야, 야, 이거, 이거 영상 올리면 안 될 것 같아. 야, 짠해야지.
응, 짠하자.
야!
어.
어?
이거는 정말 좋은 올드 맥켈란의 향이 납니다.
어? 야, 빨리 폴리오한테 사과해. 아까 별로라며.
<laughs> 솔직히 저 약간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하지만 좀 생긴 게 너무 족박 같아가지고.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이거 사진 좀 보세요. 이거 막 뭐 무슨 코만 하나 이렇게 딸랑 해놔가지고 약간 기대감이 없잖아요. 근데 아, 아직 입에 넣기 전인데 코가 다 했네.
어, 겁나 좋았어.
야,
냄새만 맡고 도를 이렇게 집어넣어도 <laughs> 제 가격 한 것 같은데? 어, 괜찮다. 음,
어머야, 잘못됐다.
음, 음, 음. 폴리오 맛있네. <laughs> 폴리오 맛있네. 아, 맛있습니다. 선생님들 이거 다들 술장에 갖고만 계시잖아요. <laughs> 까서 드세요. 왜 이걸 갖고 있어?
오,
마- 맛있다고 생각하는 모먼트가 좋은 올드 맥켈란 같은 거 깊게 nosing을 했을 때 이렇게 저는 약간 대추야자 향 같은 것들이 조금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술 자체가 어, 달콤함의 볼륨이 되게 강한 느낌이 드는 경우에 저는 그런 것들을 연상하게 되는데, 음. 근데 그 대추야자 향만 나면은 술이 완전히 밸런스가 깨진 느낌인데, 이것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제일 밑에 달콤한 대추야자 향이 있고 그 위에 이렇게 건포도 같은 향이 있고 그 위에 은은하게 이렇게 시트러스가 깔려 있는 느낌이어가지고 이렇게 향 자체가 층층이 쌓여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진짜 뭐 굳이 뭐 시적인 비유를 하자면 이렇게 뭐 사중주를 들을 때 느낌이 있고 오케스트라를 들을 때 느낌이 조금 다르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모든 음역대에서 이렇게 한 번에 들어오는 오케스트라를 이렇게 본 느낌이어가지고 도수가 전혀 아쉽지 않습니다. 이건 진짜 도수가 일도 아쉽지 않고 어, 향 자체가 너무 훌륭한 것 같아요. 음. 와, 진짜 좋다. 사십삼 도에서 이렇게 보여줄 수 있다고? 어. 와, 좋은데?
오,
음. 진짜 따자마자부터 좋네, 이거는. 어떻게 된 거냐. 음. 예전에 그 오 번, 육 번, 칠 번을 버티컬 했을 때 막 깠을 때 맛있었던 술은 아직도 이건 좀 기억이 나는 게 오 번, 육 번, 칠 번은 막 깠을 때 맛있었던 게 저는 오 번이 되게 맛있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시간이 조금 지나가지고 이게 그날 보틀을 다 안 먹고 조금 breathing을 시키고 나중에 먹었는데 나중에 먹었을 때 칠 번이 향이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칠 번이 향이 참 괜찮았었거든요. 그러니까 맛으로는 오 번이 진짜 그 올드맥을 좋아하시는, 그러니까 여기서 올드맥을 좋아한다고 했을 때 저는 오히려 팔십 년대 프로포션에 가까운 느낌을 좀 받았어가지고 되게 좋았었는데 향 자체는 칠 번이 되게 좋았는데 오늘 지금 파를 먹고 있는데 나중에 한번 더 먹어보고 이제 말씀을 더 자세히 드릴 수도 있겠지만 오늘 지금 먹을 때는 팔 번이 좋네요. 어. 단점은 패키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진짜 이건 나는 심각한 단점인 것 같아. 누가 봐도 기대감이 없는 거 아니야? 아니, 내가 좀 그런가? 나는 그 하얀색의 그 일러스트 그려진 게 그림이 너무 귀엽잖아.
음, 그치. 멋있지.
이렇게 유머러스한 것들도 있고 가끔 이렇게 명품 브랜드가 그런 좀 귀여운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으면 좀 귀여움이 있잖아. 뭐 예를 들어 뭐 오메가에 뭐 스누피가 있다든지 막 이런 느낌처럼.
근데 난 향이 조금 단순하다.
음, 음, 음,
어, 향이 좀 단순하고 굉장히 좋거든. 모난 데 없이 깔끔하게 좋고 맛도 도수감이 사십삼 도 같은 느낌 안 들고 약간 nutty가 되게 강조된 것도 굉장히 좀 독특하고 그 건포도도 굉장히 세련되고 뭐 이렇게 맥켈란의 좀 뭐 강렬한 정향이나 뭐 이런 종류는 싹 감춰지고 굉장히 고급인데 아 뭐라고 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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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이 향만 못 따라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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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향이 그러니까 코가 그려진 게 맞다. 향이 겁나 좋고 맛은 그 정도 레벨은 아니다. 근데 너무 좋다.
근데 그런 얘기를 할 수도 있다라고 보는 게 이게 완전 비싼 맥켈란에서는 사람마다 생각나는데 아까 전에 이렇게 밑에는 대추야자 깔려 있고 뭐 건포도나 포도가 있고 위에 시트러스가 있다라고 했는데 이제 시트러스를 얘기할 때 뭐 유자 같은 시트러스를 연상할 수도 있고 뭐 레몬 같은 걸 연상할 수도 있고 뭐 오렌지나 뭐 자몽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시트러스한 과일을 연상할 수 있는데 그냥 경험칙으로 먹었을 때 되게 아주 맛있었던 맥켈란들은 나는 오렌지나 자몽에 가까운 시트러스가 많이 났던 것 같은데 이거는 지금 처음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오렌지나 자몽 같은 것보단 나는 레몬에 가까운 향인 것 같...
음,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원래 레몬 시트러스가 저숙이야.
어, 그치, 그치.
어, 상대적으로.
음,
맞아. 지금 그건 맞는 것 같아.
음. 근데 그런 느낌이 조금 있기도 해. 근데, 음, 음, 음,
근데 어쨌든 향이 굉장히 고급이긴 한데 거슬리는 거 없이 어쨌든 단순하다.
음, 음.
건포도, nutty, 레몬 시트러스. 끝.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뭔가 술에서 막 아주 큰 볼륨이 느껴지는 거는 조금 아니라고도 볼 수 있는 건가?
아니, 그러니까 향 자체의 어떤 풍부함은 높은데 맛이 레이어가 복잡한 느낌은 아니라는 거지.
음, 음, 근데,
그래서 아마 지금이 베스트일 거야. 까자마자가 최고일 것 같아.
음,
시간 지난다고 좋아지는 술 아니다. 매우 좋다. 근데 아 근데 이런 얘기를 왜 하냐?
음,
기록으로 남기고 나중에 기억을 잘하려고 하는 것뿐이지 이 술은 오, 육, 칠하고 비교할 수 없고
음. 아, 오, 육, 칠보다는 지금 먹기에는 맛있는 것 같은데, 음.
한 클래스 위다. 훨씬 위다. 어.
같은 그레이드가 아니란 거 보면.
음. 아, 근데 저는 제가 <clears throat> 오, 육, 칠보다 좀 더 점수를 높게 주는 부분은 어, 술에 대해서 향을 일기준으로 생각해서 그런 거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맛 자체는 오 번이 조금 더 기억상으로는 좋았던 것 같기는 한데 향이 그냥 오히려 좀 더 선호하는 직관적인 향들? 음, 음, 음.
음.
근데 진짜로 이런 archiving 같은 것들은 생각해 봤을 때 그 증류소 헤리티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획된 상품이어가지고 어,
와, 이 시리즈 통틀어서 그래도 일, 이 번 빼고 다 먹은 것 같은데 이게 최고다.
음, 음, 음,
감이 최고다. 와, 살 수 있다면 구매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음.
아니면 해외에서라도 먹고 먹어보라기라도 해도 좋지 않을까?
아, 그치. 해외에서 혹시 바에서 보이시면은 엄청나게 비싸지까진 않을 것 같은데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다.
어. 홍콩이나 싱가포르 가면 맥켈란 하우스가 있으니까 거기서는 항상 그 최신 버전 먹을 수 있거든?
음, 음,
그러니까 지금 한 한두 달 안에는 먹어볼 수 있을 거야. 아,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이거 나온 지 좀 됐지?
그래도 아직은 파니까. 그건 아직 먹을 수 있는 거지.
아, 그래. 어.
아, 어마어마하게 좋네.
음.
그러니까 뭐랄까, 맥켈란의 고급 버전을 가장 가성비로 먹어볼 수 있는,
아, 또 그렇긴 하다. 그러니까 발매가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요즘 뭐 직선 비교할 수 있는 게 크게 많지 않으니까.
비교하고 싶지 않아. 그냥.
음, 음,
다른 종류의 술이라서 음, 약간 팔십 년대와 구십 년대 초반의 맥켈란의 리얼 황금기의 맛을 엿볼 여지가 있다.
음, 음,
굉장히 고급스럽다.
음.
한마디로 정리해서 남겨주십시오.
음. 아, 오늘 folio 팔 번을 먹었는데요. 음, 맛있습니다. 저는 <laughs> 되게 선호하는 형태의 맥켈란이고요. 이 선호하는 형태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기본적으로 퍼필 European sherry 같은 거 먹었을 때 느껴지는 그런 아주 진한 단맛, 응축된 단맛, 그리고 음, 건포도에서 느껴지는 또 눅진한 단맛, 그 위에 아주 사소하게 있는 레몬 시트러스 같은 것들, 좀 더 오렌지에 가까운 시트러스였으면 좀 더 저는 점수를 주고 싶은데 그 당시에는 이런 형태의 술을 광고를 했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당시 느낌을 주려고 이렇게 기획을 해- 하지 않았나 싶어요.
음, 기회가 되시면은 꼭 이렇게 그 당시에 판매되었던 팔십 년대 맥켈란을 하나 놓고 버티컬로 드셔보시는 것도 사실 추천을 드리고 싶은 제품이지 않나 싶고요. 단독으로 드실 때도 매우 맛있어가지고 꼭 뭐 가까운 홍콩이나 싱가포르 같은데 부티크 가셔가지고 판매하면 잔술로 한 번 정도는 드셔보셔라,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맥켈란 언제나 좋네. <laughs>